그죠? 자, 유형 일 번. <clears throat> 삼 차 방정식은 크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과, 아니, 그러니까 공식 쓰는 것과 공식 쓰지 않는 걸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식 쓰는 문제는 공식 잘 써서 근을 구하시면 되고요.
네.
어, 얘는 뭐 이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하고 이렇게 나온다는 사실만 알면은 뭐 기역, 니은, 디귿을 다 풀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뭐 육백사십오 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마이너스 일 구하라고 했잖아요.
네.
오, 이거 뭐야 이게 라고 하는데 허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근 하나 빨리 구해야겠네요. 실근 하나 구하면 그게 뭘까요?
일이요.
일이겠죠. 일 넣으면 영 되니까 지금. 도규 거기서 졸았다 지금. 네? <laughs> 봤지롱. 자, x제곱 플러스 삼 나누어 떠줄 때는 최고차하고 상수항 먼저 결정하고, 그 다음에 이차항 보고는 여기가 플러스 이엑스겠구나 라고 생각한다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질문이네요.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삼 차 방정식이 의외로 삼 차 방정식 문제가 아니고 이 차 방정식 문제가 많아요. 음.
음.
근데 이거는 뭐하고 똑같다고요?
일 나온 거요.
예, 에프 일하고 똑같다고요, 얘는. 왜냐면 얘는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베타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하고 비교를 하면 친절하지. 예. 자, 그래서 예, 여기다가 일 대입해서 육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육백사십칠 번은 식이 똑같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에 두 허근을 제트 원, 제트 투라고 할 때 제트 원 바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 바 제트 투 구하라고 했어요. 이게 뭘까요?
아, 어, 일 제곱.
어,
삼이지롱.
네?
아,
어. 뭐예요, 뭐예요?
여기에 한 허근이 제트 원이잖아.
네,
그죠?
네.
아,
그 허근하고 그것의 켤레근하고 곱한 거잖아요. 두 근의 곱이겠죠?
아.
네,
네.
예.
아, 허근.
이거 얼마일까요? 예, 삼이에요. 그래서 삼 더하기 삼이에요.
아,
여러분 제트 원이 바 제트 투고요.
음.
제트 투가 바 제트 원이에요.
네.
어, 뭐 이런 것을 보지 아셔야 되는 거죠.
네.
여기에 두 근이 제트 원, 두 허근이 제트 투다 라고 하는 순간 이 두 개는 켤레 관계예요.
아.
예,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유형 이 번. 유형 이 번에서 앞에는 풀 게 없네요. 넘어갑시다.
뒤에 또 특별히 풀게. 자, 육백오십이 번. <clears throat> 한 허근을 알파라고 할 때 알파분의 바알파 더하기 바알파분의 알파는 뭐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네.
어떻게 풀란 얘기예요?
한 시간에
인수분해하고 이 차식 구하라는 거죠. 허근 갖는. 그러니까 이것도 이 차 방정식 문제예요.
네.
삼 차 방정식 문제가 아니고.
음.
예. 그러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육백오십삼 번 다항식에서 아, 에프엑스가 이건 좀 무슨 말이지? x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오 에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그 에프엑스에다가 그 a를 대입하고 a 플러스 삼을 대입하면 영이야.
아, 같다고. 음.
그럼 실수 a 값을 구해봐.
음.
그 실수 a 값이 또 하나도 하나가 아닌가 봐. 어. 아마도 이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칠 이렇게 생겼나 보지?
네? 왜요? 왜요?
두 근이 삼 차이 나잖아.
왜 아, 네.
어. 그죠? 근데 그런 a 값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인가 봐. 그러니까 합을 구하라고 했겠지. 그러니까 삼 차이 나는 근이 두 쌍이 있나 봐.
음.
라는 건 그냥 짐작이고요. 한번 풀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어, 이 a는 그냥 미정계수인데 그 숫자가 뭔지 몰라도 그게 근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음.
음.
그렇다면 이게 지금 미정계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음.
그래서 어, 일단은 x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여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오 에이 없어지잖아요.
아,
그죠? 그럼 숫자도 없어지는지 봅시다.
네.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안 없어지네.
왜 마이너스 일 대입해요? 아, 없애려고.
네, a가 없어지길래. 좋아요. 그러면 과감하게 a를 넣, 넣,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a를 집어넣으면은 a 세제곱 이거 써야겠지? 마이너스 a 제곱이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a 집어넣으면 플러스 사 에이 제곱. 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오 에이. 오, 없어진다 다.
그럼 너무 사라져.
그죠? 예. 그러니까 얘가 지금 x 마이너스 a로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조립제법을 써야겠지만 선생님 그냥 무식하게 도전해볼게요. 여기 플러스 오가 있어야겠죠, 그죠? 아니, 마이너스 오가. 이렇게 하면 x세제곱 플러스 오에이 됐고, 이제 요걸 맞추기 위해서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엑스, 그죠?
네. 플러스. 안, 뭐.
그죠?
아.
왜, 왜, 왜? 마이, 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그죠?
아.
예.
아, 네.
일차항도 되나? 일차항은 마이너스 사,
돼요. 안도 되잖아요.
아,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에이 엑스, 그 다음에 마우, 어, 되네요.
아. 됐네요. 마오 X.
어, 오, 됐다. 오, 근데 이거, 나 이거 안 돼. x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이냐?
아, 네.
음, 아, 아까 마이너스 일 넣, 어, 아까 마이너스 일 넣었었는데? 아, 계산을 잘못했었어? 세상에.
세상에.
어?
아까 일 나온 거 아니었어요?
아, 진짜 계산을 잘못했구나. 바보다. 마이, 마사, 프로 되는데, 헐. 삽질을 했네. 아, 하나가 a 플러스 삼이래. 어, 이게 a 플러스 삼일 수도 있잖아, 그죠? 예, 이게 오라면 a는 이.
이.
이게 이거일 수 있잖아, 그죠? 마이너스 일이라면 a는
아이고.
마이너스 사, 그죠?
어, 네. 에?
삼 작으니까.
작아요?
예, 삼 작아야 돼.
어, 그렇네.
a는 a 플러스 삼보다, 그죠?
네.
어, 아, 이렇게 두 개구나. 아, 뭐 두 쌍 나오고 그런 건 아니었구나. 응. 알겠어요? 어.
네.
어쨌든 그냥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놨군요. 육백오십사 번은 어떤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십이를 빼면 또 어떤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음.
그 삼 차 방정식의 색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 예. 오. 음. 예, 다 풀고 마지막에 풀어봐야지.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유형 삼 번 근의 조건.
음.
자, 근의 조건은 육백오십육 번 같은 걸 봐볼까요?
네.
그게 <clears throat> 질문이 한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도록이라고 나와 있어요. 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어, 실근 하나 찾으면 돼요.
아, 실근 하나, 허근 두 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삼 차 방정식에 판별식이 있나요?
판별식이요?
네. 삼 차 방정식 판별식이 있나요?
네?
삼 차 방정식 판별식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예, 없어요. 그러면 안 들어봤어요. 이만큼 공부했는데 안 들어봤으면 없는 거예요. 삼 차 방정식 판별식 알겠죠?
네.
나중에 미적분에 나와요. <clears throat> 자, 삼 차 방정식 판별식이 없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얘는 인수분해를 해서 일 차와 이 차로 구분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음.
이 차식은 내가 판별식을 알거든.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이 차 방정식 문제예요. 삼 차 방정식 문제가 아니고.
음.
알겠어요? 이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되냐면 미정계수에 쫄지 않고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시면 돼요. 알겠어요? 이거 인수분해 무조건 된다고.
음.
어떻게? 숫자 집어서 영 되는 걸로 확인해갖고.
네.
어. 자, 그럴 때 오히려 이렇게 미정계수가 있으면 그 숫자가 좀 뻔해져요. 왜냐면 a제곱 같은 게 어떻게 없어지겠니? a제곱 여기 다른 데도 아무것도 없냐?
근데 일 넣으면
어, 내가 이렇게 어쩐지 안 써서. 예. a제곱이 없어지려면 x가 얼마일 수밖에 없어? 예, 뭐 그런 식으로 숫자가 뻔하다고.
일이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조립제법 쓰셔도 되고요. 어, 그냥 x, 아이, 아니, 할게요.
음.
x 마이너스하고 x제곱하고 맨 끝에 a제곱 하고 이제 가운데 껴넣는 거죠.
A 제곱.
아, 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이게 필요한가 봐요. 지금 이거 봤더니 여기 x 마이너스 x제곱밖에 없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일 차항도 되는지 슬그머니 확인해주면은 일 차항이 되는 것 같아요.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럼 뭐 실근, 얘 허근.
음.
이렇게 이 차 방정식 문제라고.
음.
알겠어요? 음. 그리고 삼 차 방정식은 실수 계수로 되어 있는 한 실근 세 개 아니면 실근 하나 중근 두 개, 그 다음에 실근 하나 허근 두 개, 딱 하나 다른 거 있다. 중근 세 개, 삼중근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영 이런 거.
어.
이거 답이 일, 일, 일 뭐 이거밖에 없어요. 예. 아니 이건 거의 등장하지 않으니까. 예. 어, 실근, 중근, 허근인데 이 세트밖에 안 나와요. 뭐 실근 두 개, 허근 하나 이런 거 안 나와요. 왜냐면 허근이 등장하면 무조건 켤레근으로 나와야 되거든.
어.
실수 계수는. 그래서
음.
자, 그럼 아, 뭐 실근 허근 문제 풀었으니까 중근 문제도 봐보자. 육백오십팔 번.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이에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에이는 영. 이 중근을 갖는데, 어, 이것 좀 중요하다. 왜냐면 중근 갖는 것은 이거 생각하는 거야. 네, 이거 생각한 거고, 일단은 그러니까 어차피 이 차 방정식으로 풀어야 되니까 그거 인수분해를 하자고. 그럼 x가 얼마여야 될 것 같냐면 이에이, 이에이 없어지려면 일이어야 되나 봐.
일.
그죠? 그래서 x제곱 그 다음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일, 그 이 차항이 없으니까 플러스 x인가 봐.
일.
그럼 너 어디 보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오, 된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풀어야 돼?
네. 판, 판별식 중근.
예, 여기가 중근 갖는다고. 그죠?
네.
어. 로만 풀면은 틀리거든. 그래서 이 문제가 중요해요. 왜 그럴까요?
X 마이너스 아, 거기서 하나가 일일 일일 수도 있어요.
어, 윤엽이 너 졸렸다. 둘이 자리 체인지. <laughs> 아니에요. 너 이제 괜찮아? 안 괜찮아요? 예.
네.
예. 어떻게 옆에 아닙니다. 예. <laughs> 예. 의외 같은 아리따운 어? 어 진짜 졸 수가. 예. <clears throat> 아니에요.
시끄러워.
그래도 예, 그 도교하고 앉았을 때는 선생님 쪽으로 이렇게 향해서 앉았었는데, 어, 의외 쪽으로 향해서 앉아있구나. 자, 미안해요.
그거 같네.
<clears throat> 선생님 거지 같은 게 그래서. 자, 아, 여기가 중근인 것마다 왜 부족하냐면, 그렇죠.
일이 나올 수도 있죠.
이렇게 중근일 수도 있거든.
음.
그죠? 그걸 꼭 확인해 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 중근 확인한 것은 판별식 갈 필요 없어요. 완전 제곱식 일, 일, 사분의 일이면 되죠.
네.
예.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인가 있고, 그 다음에 일 넣어서 영 되면 돼요. 오케이?
네.
예. 일 넣어서 영 되려면은 a가 일인가?
A가
예.
네.
이렇게 풀면 된다고.
아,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여기 육백육십삼 번까지 해서 마지막 네 문제가 터프한 문제거든요.
네.
왜 터프한지 보면은 세근이 이제 실근은 허근이 아니고 음수가 되도록.
음.
오케이? 음수근. 그럼 이런 식의 문제인 거지. 이 문제에서 세근이 양수근을 가져야 돼 라는 문제면 일단 하나는 양수근이야.
음.
그럼 두 근이 양수인 조건 최근에 배웠죠.
네.
그런 걸 써야 돼서.
어, 그 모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게 터프한 문제가 되는 거죠. 육백육십일 번은 한 개의 양수근과 두 개의 음수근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예, 잘 풀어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육백육십이 번은 이제 영 기준도 아니야. 일보다 작은 거 하나하고 큰 거 두 개 이렇게 문제 나와있죠. 어. 그 다음에 육백육십삼 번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네, 정수 A의 개수 이렇게 나왔네요. 예. 선생님이 안 풀어줄 것 같아서 걱정됐어요? 알았어요. 하나씩 풀어줄게요. 육백육십일 번하고 육백육십이 번을 풀어줄게요.
네.
아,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이거는 양수 두 개, 음수 하나? 아니야, 두 개 음수구나. 자, 그러면 일단 어떻게 시작해야 된다고요?
하나 넣어요.
예, 일단은 일 차, 이 차 이렇게 나눠놔야 돼요.
하나 넣어서. 음.
어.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은 x가 일이냐?
네.
네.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이엑스일까? 그게, 아, 삼 엑스냐?
네.
나 뭐 잘못, 아, 나 뭐 잘못했구나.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예. 선생님 너무 쉽게 봤군. 이 상수항이 k 플러스 삼이어야죠.
K K 플러스 네.
그죠? k 플러스 삼이어야 되는 거군요. 예. 그 다음에 일 차항이 플러스 삼 엑스가 되는 거죠.
삼 삼 X
예. 그러면 케이엑스 나옵니까?
음.
어, 나오겠네. 케이엑스. 음, 일 차항이.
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게 양수근, 요건 됐어. 이게 서로 두 음수근 갖는 거고, 그거는 뭐 뭐 푼다고요?
판별식 합 곱.
예, 그죠?
합이랑
자, 그러면은 판별식은 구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삼
K 삼 칠.
실근. 아, 서로 다르란 말이 없네.
네.
그러니까 그냥 이거 등호 적어도 되겠다. 그 다음에 합은 예, 음수네요, 지금 현재.
맞아요. 영보다 네.
어, 그 다음에 곱은
양수. 양수.
예, 음, 이거하고 이거 풀어서 이거 그냥 푸는 건 그냥 풀면 되겠다, 그죠?
음. 네.
육백육십이 번 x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삼는 영이 일보다 작은 한 근과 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간다는 뜻이에요. 모든 정수 k 값의 합.
자, 아, 힘들다. 풀어봅시다. 일단은 x에 뭐 대입하면 영 되죠? 마이너스 일이겠지 아마?
마이너스. 네.
예.
네.
X 플러스 일하고 x 제곱하고 뒤가 플러스 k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건가?
둘, 마삼.
네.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 나온 거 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 육.
육 엑스? 그러면 케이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나오냐?
네.
나온다.
네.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일, 일보다 작은 마이너스 하나 나왔다.
네.
그럼 이제 이거 두 개가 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와야 돼요.
헐. 네.
자, 그럼 이제 뭐 봐야 돼요?
판별식.
판별식 봐야 되고, 그
F
에프 일이.
다음에 F,
F 일이.
예, 그 다음 축 보고, 그죠?
네. 아.
축은 x가 삼인 거죠, 그죠?
삼. 네.
네.
예. 그 다음에 에프 일 봐야 되는 거죠, 그죠?
네.
네.
양수.
판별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영보다 커야 되고요.
커요.
축은 일보다 커야 되죠, 그죠? 근데 일보다 이미 크니까 볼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예,
네. 네. 양.
커야 돼요.
양수일 되죠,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이거 두 개만 식으로 확인하면 되겠다.